오늘의 말씀은 죄의 성향을 제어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삶 창세기 강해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땅의 모든 것을 다 갈아엎고 다시 새로운 세계를 시작을 하셨지만 안타깝게도 새롭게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에덴과 마찬가지로 문제가 생기고 말았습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가나안의 아버지인 함이 저지른 죄를 기록함으로써 장차 이스라엘이 정복하고 멸절해야 할 가나안 족속들이 이어온 부패한 문화가 어떤 것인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죄의 뿌리는 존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아멘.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으로부터 온 땅의 사람들이 퍼졌습니다. 창세기의 저자인 모세는 함이 가나안의 아비였다는 사실을 언급함으로써 이스라엘이 멸절시켜야 하는 가나안 족속을 포함해서 주위의 여러 민족이 모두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죄의 뿌리가 모든 민족에게 있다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의인이라고 여겨진 노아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첫 범죄에서도 나무 열매와 벌거벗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처럼 노아 역시 포도나무의 열매로 만든 술을 마시고 취해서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습니다. 이 일이 그의 장막 안에서 벌어졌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에게 죄성이 있었으나 장막으로 감추어져 있었고 밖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누구에게나 죄성이 있고 이를 제거하기는, 제거하기를 불가능하도록 우리는 오직 말씀으로 훈련받고 말씀으로 복종하고 말씀으로 순종해서 훈련받으며 이것을 제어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드러낼 것인지 덮을 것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창세기의 저자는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라는 표현을 써서 그의 후손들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음을 알립니다. 함은 아버지의 수치스러운 모습을 두 형제에게 알렸습니다. 이것은 내면에 있는 죄의 영향력을 밖으로 표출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셈과 야벳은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고 덮었습니다. 이것은 죄의 영향력을 덮어서 내면에 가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인간의 마음에 있는 죄에 대한 열망을 덮고 제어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악한 정욕의 씨앗이 있는데 악하고 어리석은 세대는 그것이 자연스러운 것이라면서 더러운 욕구를 바깥으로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목격할 수 있는 음란하고 탐욕스러운 문화는 모두 인간의 죄성을 제어하려고 하지 않기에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런 악한 문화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 가나안이 저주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노아가 술에서 깬 뒤에 함을 저주한 내용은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이상합니다. 함이 저지른 잘못의 대가를 그의 아들 가나안이 치러야 한다는 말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실 셈의 후손인 이스라엘이 함의 후손인 가나안 족속을 정복하리라는 예언입니다. 물론 가나안은 단지 혈통 때문에 정복을 당한 것은 아닙니다. 모세가 살던 시기까지도 가나안 족속들은 자기 내면에 있던 죄의 욕망을 밖으로 드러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그로 인해서 그 땅의 죄가 가득했기에 이스라엘에 의해서 멸절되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그 민족의 악한 문화가 개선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은 인간의 욕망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것을 자유라고 부르면서 그것을 문제로 여기지 않지만, 그런 자들은 결국 죄를 제어하는 자들의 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죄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가 부끄러운 것임을 알고 가리고 제어하느냐 아니면 드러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느냐는 큰 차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우리 성도들은 무엇보다 우리 자신을 지키고 나아가 세상을 바르게 세워나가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힘써 섬겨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평생토록 오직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며 살아갈 때, 또한 그 말씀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예수님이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이 온전히 변화되며 살아가는 이 삶을 우리가 평생토록 이루며 나가, 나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